최근 서울 면적의 4분의 1 이상에 달하는 면적을 태우며 미국 역사상 최악의 피해를 기록하고 있는 미국 로스앤젤레스의 산불 사태. 그런데 이 산불이 단순히 자연재해로만 볼 수 있을까요? 오늘은 이번 산불의 원인과 피해 규모, 정치적 논란 등을 심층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이번 LA 산불은 13일 현재까지 16명의 사망자와 18만 명의 대피자를 낳았습니다. 피해 면적은 서울의 4분의 1, 약 148제곱킬로미터에 달하며 진화율은 아직도 고작 10%대에 머무르고 있습니다. 특히 최대 시속 160km에 달하는 강력한 돌풍과 건조한 대기는 불길을 걷잡을 수 없이 확산시키고 있습니다. 미국 네바다 고원과 그레이트 베이슨 지역에서 형성된 고기압이 캘리포니아로 이동하며 산타아나 윈드라는 뜨겁고 건조한 강풍을 만들어내는데, 이 바람이 산을 넘는 과정에서 온도가 상승하고 극도로 건조해지며 좁은 협곡을 통과하면서 시속 160km까지 강해지게 되는 것이죠. 특히 캘리포니아는 지난해 5월 이후 2.5mm 이상의 비가 온 적이 없었습니다. 오랜 가뭄으로 인해 대기가 매우 건조한 상태이며 이런 상황에서 강력한 산타아나 윈드가 불씨를 키워 대형 산불로 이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산타아나 윈드는 과거에도 캘리포니아 지역에 초대형 화재를 일으킨 주범으로 지목되어 왔습니다. 그런데 이번 산불이 단순히 산타아나 윈드 외에도 정책과 행정의 실패가 겹친 복합적 문제라는 주장이 나오고 있습니다. 바로 캘리포니아 주지사 개빈 뉴섬의 정책이 이번 산불 확산에 한몫했다는 지적인데요. 뉴섬 주지사는 최근 가뭄의 물고기 보호를 이유로 캘리포니아 북부 저수지의 물을 태평양으로 흘려보냈고, 이로 인해 소화전과 저수지의 물을 충분히 확보하지 못했다는 지적이 나오고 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 당선인도 이를 강하게 비판하며 물고기보다 사람의 생명이 더 중요하지 않느냐는 말을 남겼습니다. 뉴섬 주지사는 이를 정치적 공격이라며 반박했지만 화재 진압에 필수적인 물 부족 문제는 여전히 해결되지 않고 있습니다. 특히 최근에는 소방용수 부족으로 미국 소방당국이 바닷물까지 동원해 화재 진화에 나섰다는 소식은 트럼프의 비판에 힘을 더하고 있습니다. 문제는 소방당국의 운영 방식에서도 드러납니다. 최근 몇 년간 LA 소방당국은 다양성과 포용성을 강화하는 채용 정책을 추진하는 동시에 예산도 1,760만 달러가량 삭감시켰습니다. 이러한 변화가 긍정적이라는 의견도 있지만 현장 대응 능력에는 부정적인 영향을 미쳤다는 비판도 있습니다. 한편 LA 시장 캐런 베이드는 산불이 한창 진행 중인 상황에서 가나 대통령 취임식에 참석하기 위해 아프리카로 떠나 논란을 일으켰는데, 취재진의 질문을 회피하며 떠나는 모습은 대중의 공분을 샀고 시민들은 시장이 도시를 버렸다며 비판하고 있습니다. 특히 현재 LA 시장과 LA 소방서장 모두 성소수자라는 사실에 일각에서는 다양성, 형평성, 포용성 등을 뜻하는 DEI를 폐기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거세지고 있습니다. 또 산불 피해 지역에서는 약탈과 같은 범죄도 급증했으며 주민들은 공포 속에 대피해야 했습니다. 힐튼 호텔 상속녀 패리스 힐턴은 자신의 집이 전소된 사진을 공개하며 억장이 무너진다며 대피를 촉구하기도 했습니다. 할리우드 배우 멜 깁슨도 이번 산불로 저택이 불탔고 개빈 뉴섬 캘리포니아 주지사에게 세금을 어디다 쓴 거냐며 강하게 비판했습니다. 이들 외에도 제프 브리지스, 빌리 크리스털, 애덤 브로디, 마일로 벤티미글리아 등 유명 배우들도 집을 잃었고, 코리아 특급 박찬호도 이번 산불로 베벌리힐즈의 자택이 불에 타 호텔에서 지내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결국 이번 산불은 소방 용수 부족과 소방당국의 운영 문제, 정책적 실책 등 자연재해와 행정적 실패가 맞물린 결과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번 LA 산불은 단순한 재난을 넘어 우리가 직면한 문제를 돌아보게 합니다. 그리고 정치적 갈등과 정책의 실패가 재난을 악화시킨 이번 사례를 통해 현재 우리나라의 위기관리 능력은 어떠한지 한 번 더 점검할 필요가 있을 것입니다. 하루빨리 산불이 진화되고 피해가 복구되기를, 그리고 더 많은 사람들이 다치지 않기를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도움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